나이가 들수록 버려야 할 것도 있습니다. 그중 가장 먼저 버려야 할 건 내가 무심코 입에 담아온 말입니다. 첫 번째 말, 내가 뭘 할 수 있겠어. 이 말은 내 스스로를 벽 안에 가두는 주문입니다. 나이를 핑계로 꿈을, 관계를, 도전을 포기하게 만듭니다. 지금도 분명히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있습니다. 그걸 막는 건 당신의 나이가 아니라 이 말 한마디입니다. 두 번째 말, 그 나이에 뭘 새로 해. 이 말은 내 삶에 더 이상 없음을 선고합니다. 하지만 진짜 후회는요, 왜 그때 시작하지 않았을까지, 왜 그때 시도했을까가 아닙니다. 삶에는 늦음이 아니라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 있을 뿐입니다. 세 번째 말, 어차피 다 그런 거지 뭐. 이 말은 상처를 덮는 말이 아니라 그 상처를 외면하게 만드는 말입니다. 그저 체념하고 받아들이고 익숙해져 버리게 만드는 말. 하지만 당신의 삶은 어차피로 정리될 만큼 가벼운 게 아닙니다. 나이가 들수록 버려야 할 말, 내가 뭘 할 수 있겠어. 그 나이에 뭘 새로 해. 어차피 다 그런 거지 뭐. 이 세 마디를 버리고 나면 새로운 하루가 열립니다. 당신의 인생은 아직 버려야 할 게 아니라 시작해야 할 것이 더 많습니다.